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가져온 종목군들은 바로 AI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최대 규모 데이터 센터가 지금 전 세계에 짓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했어. 그러니 무조건 전력설비 무조건 갑니다. 전력설비 관련주를 가지고 왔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폭등할 종목이야. 지금이 완벽한 폭등 맥점입니다. 인생을 거셔도 돼요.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갑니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떠한 종목은 다음 주 미친 폭등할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자, LS 일렉트릭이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이 박스권에서 이 전고점을 땅, 땅, 땅 하더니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LS 일렉트릭을 필두로 지금 효성중공업 마찬가지 신고가, HD현대일렉트릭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따라가는 종목군들 산일전기 마찬가지로 한국전력 이것도 박스권을 딱 뚫으면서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전력설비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고, 자, 코스피가 사상 첫 3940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국내 최대 규모의 하이퍼스케일의 데이터센터 시대가 이제 열려요. 이에 따라 현대건설이 딱 짓고 24시간 무중단 운영으로서 앞으로 국내 데이터센터 시공의 경쟁력을 입증하는 현대건설이 오늘 어떻게 됐어? 마찬가지로 현대건설 이런 기사 딱 뜨니까 오늘 시가 대비 19% 올라갔잖아요. 그러니 전력설비 가는 것이고, 그러니 원전 가는 것이고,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다시 이 박스권을 뚫으면서 강한 시세 나왔다가 또다시 지지가 끝나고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나니 이에 따른 현대건설도 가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원전 관련주들 에너토크도 가는 것이고, 우진엔텍도 가는 것이고, 이에 따라 지금 전력설비 관련주들 미친 폭등이 임박이 되었다. 이것이 바로 정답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 AI 산업을 중심으로 자, 원전이 올라갔었지요. 그리고 나서 로봇도 올라갔지요. 반도체도 올라갔지요. 이제 전력설비가 이제 또다시 올라갈 차례가 도래했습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인 마찬가지로 오라클이 데이터 센터에 380억 달러 자금을 조달하고 있어요. 한화로 54조 원이야. 54조 원. AI 인프라의 역대급 딜을 하고 있다고. JP모건, 미쓰비시 등 마찬가지로 대출 패키지를 시작했고 이에 따른 스타게이트의 일부 위에 마찬가지로 AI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자금을 지금 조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AI에 혁신적으로 많이 드는 것이 바로 뭐야? 데이터 센터 지어야지. 24시간 안전하게 전력을 공급을 해줘야지. 그런 것이 바로 핵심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역대급 불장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시장에 완벽하게 돈을 먹을 거리가, 수익을 먹을 거리가 완벽하게 있는 것이 바로 전력기기야. 오늘 칠봉이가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다음 주 폭등 옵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이 폭등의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주가라는 것은 어떠한 타점에 잡아서 어떠한 꼭대기 매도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와중에 빠져 조정받아요. 그럴 때 걱정되시잖아. 칠봉이는 케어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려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믿음과 의리 사랑입니다. 눌러주시는데 단 1초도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에다가 가장 중요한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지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8일 전에 미리 전력설비 10월달 폭등할 대장주 미친 폭등이 임박되었다 신들린 예언으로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대한전선, 한국전력까지 땅땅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3일 전에도 칠봉이가 AI 전력설비 진출 확정이 되었다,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HD현대일렉트릭 땅땅 말씀을 드렸어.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3일 전 영상을 잠깐만 보시라면 AI 전력설비 쓸어 담아라. 오늘도 마찬가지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땅땅땅 하고 마찬가지로 자 오늘 LS일렉트릭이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주고 이 모든 매물대 소화하고 나서 지지라인에서 이 고점에서 오랜 기간 동안 계속 빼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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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걸 돌파하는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의 매수세 나왔지요. 최근 들어서 의미 있는 외국인과 기관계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됐어요. 그런 뒤 이렇게 저점이 올라오고 또 작은 매물대가 이렇게 소화가 끝났어. 이러한 종목이 완벽하게 이제 지지라인이 점점 높아지는 이런 형국에서 이제 에너지가 응축이 완벽하게 끝났다. 그러면 이러한 종목군들이 어떻게 갈 것이냐? 이렇게 주가가 저점을 높이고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다 끝나면서 이런 신고가가 땅땅 기록하고 빠진 만큼 올라가는 V자가 딱 나타난 뒤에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나 5일선을 타고 강한 시세가 도출이 돼요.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린 LS일렉트릭, 대한전선, 한국전력, 산일전기, HD현대일렉트릭 이 종목군들 잘 보셔라. 그렇게 말씀드린 LS일렉트릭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자로서 15%가 올라가는 엄청난 시세가 딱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HD현대 일렉트릭도 어제도 10%, 오늘도 7% 나타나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산일전기도 마찬가지로 어제도 9%, 오늘도 마찬가지로 10% 나오면서 신고가가 땅땅 이렇게 나타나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이에 따라 칠봉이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우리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는 100% 무료 강의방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10월 20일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드디어 변곡 맥점의 신고가 돌파 임박이다. 가장 먼저 실적 발표가 뜬다. 10월 20일 특급 대장주 전력설비 LS일렉트릭 이렇게 말씀드린 이 기업이 마찬가지로 20일이면 바로 언제입니까? 요날이야. 마지막 딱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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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딱 추천을 드리니 바로 요날 마찬가지로 23일날 어떻게 됐어? 요렇게 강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다리가 저 아닙니까? HD 현대 인프라코어, 건설기계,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화오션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잡아드리잖아. 칠봉이가 LS그룹주를 계속 LS일렉트릭, 마린솔루션 기적 같은 기회가 온다 계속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AI 핵심이다. 결국에는 예전부터. 그러면서도 마찬가지로 LS일렉트릭뿐만이 아니라 효성중공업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이지요. 마찬가지로 5월달부터 주도다. 이것이 완벽한 맥점입니다. 52만원대부터 이때 잡아드린 가격이 언제입니까? 5월달부터 이날입니다. 이날부터 잡아들여가지고 지금까지 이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됐어요. 효성중공업에 뭐라고? 질주는 계속된다. 마찬가지로 영업이익 엄청나게 올라올 것이다. 그러면서 아주 그냥 칠봉이가 이렇게 10월 17일에도 마찬가지로 AI 상용화를 위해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운영하는데 막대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에게 익숙한 챗GPT, 오픈AI가 한 국가와 동일한 수준으로 늘어났다. 한국의 전력량이 우리나라 국가와 동일한 수준으로 이렇기 때문에 전력설비 기업들 호황이 또한 지속될 수가 있을 것이고 AI로 통하는 연결고리는 무조건 반도체와 전력설비다. 이렇게 이해 좀 하시면 됩니다. 10월 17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효성중공업 잡히면 아주 끝장을 봐버리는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이때 말씀드린 날짜가 10월 17일이야. 바로 이 음봉 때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마찬가지로 HD현대일렉트릭도 이렇게 올라가잖아. 마찬가지로 LS일렉트릭 이 장대 양봉이 나타났잖아. 마찬가지로 산일전기도 어떻습니까? 이 시세가 도출이 됐잖아. 칠봉이가 괜히 신들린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괜히 우리 공부방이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는 것이 아니야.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이에 따라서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해요. 구독자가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구독자가 이렇게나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 다 나가시겠지. 100% 무료인데 그러니 칠봉이가 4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이끌고 왔습니다. 100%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100% 무료야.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요즘에 막 검색기 보내준다, 자료 보내준다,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사기꾼입니다. 그러니 조선과 마찬가지로 로봇과 반도체 그 다음 전력설비까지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적중했지요. 이게 바로 정조준이라는 거야. 그러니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 공부방은 마찬가지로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구독자가 요렇구나 많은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전력설비 싹쓸이 해드리는 거야. 이러한 가운데 LS일렉트릭은 무조건 뭐라고? 대장입니다. 대장은 LS일렉트릭이야. 아셨지요? 그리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어제자로서 잘 보세요. 어제자야 23시간 전이야. AI 전력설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일진전기 드렸습니다. LS일렉트릭 드렸습니다. HD현대 일렉트릭 세명전기 산일전기까지 당장 사라. 로봇 반도체보다도 100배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일진전기가 역시나 오늘 금요일장에 고가 17%까지 올라갔지요. 이걸 뚫어버렸잖아. 왜? 명확했거든. 고점이 나타났으면 빠져요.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 장대 양봉 나오는 거 여기 보이시지요? 또 올라갔다 빠졌어. 또 올라가서 이 매물대가 모두가 다 소화가 되면 당연히 장대 양봉이 나타나지요. 그러니 오늘 17%가 올라가지요. 그러니 일진전기를 어제자로 드린 거지요. 마찬가지로 그러니 산일전기도 마찬가지로 왜 드렸겠습니까? 오늘 신고가 나타날 게 뻔했거든. 마찬가지로 10% 올라갔잖아. 전고점에 쌍 이렇게 빼꼼빼꼼하다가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왔고 눌렸어. 그러다 지지가 명확하게 됐고 상방으로 올렸어. 그러면 이거 또 뚫겠다라는 의도가 확실하잖아. 그러니까 산일전기도 마찬가지로 오늘 뚫잖아. 그러니 일진전기 이런 것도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올라갈 종목으로서 저점을 높여주고 빠져도 결국엔 저점을 높여주는 이런 추세에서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고 나서 쌍고를 땅땅 그리잖아. 빠졌어. 지지해줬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 매물대까지 2차적인 매물대 소화하면 이거 폭등 나오는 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LS일렉트릭하고 똑같잖아. 올라가면서 1차적인 매물대 소화가 끝났어요. 그러다 2차적인 매물대가 딱 소화가 끝났어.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것이 차트가 말해주잖아.
그러니 산일전기가 이런 식으로 일진전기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건 기정사실인 거지. 일진전기가 마찬가지로 똑같은 흐름으로 가는 거야. 이러한 종목을 칠봉이가 놓칠 수가 없지요. 그러니 일진전기를 10월 16일부터 전력 인프라로서 땅땅 추천을 드리는 거야. 그럼 10월 16일 바로 요날 아닙니까? 요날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날 완벽한 맥점에 10월 16일 일진전기 드리니까 바로 이런 거 드시는 거야. 맛있게. 칠봉이가 괜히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무조건 이렇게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하세요. 요번 주 끝났지요. 이제 다음 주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군들이 다 눈에 보이거든. 마찬가지로 LS마린 솔루션도 마찬가지로 싱가포르에서 800억 규모의 전력망을 시공한대요. 그러면 정부가 왜 AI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 급증에 대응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대한전선이 남아공 전력 케이블 생산 2배를 늘렸대요. 왜 AI 확산에 따른 얘네들 앞으로 전기 확실하게 전기가 잘 나와야지. 그 다음에 HD현대일렉트릭 미국 배전반 시장 진출하면서 LS 독점을 깨겠대요. 그러면서 미국 배전 시장에 본격 진출한대요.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AI 무조건 지금 AI 이에 따라 원전도 빅테크인 아마존도 AI 전력난에 5억 달러로 베팅한다라잖아. 원전 12기를 건설한대잖아. 지금 무조건 시장 원전 가지요. 그럼 전력 설비는 바늘과 실 같은 존재 아닙니까? 무조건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드리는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냐? 세명전기야. 세명전기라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오늘 주말을 이제 맞이해서 마찬가지로 10월 24일 마찬가지로 드리는 첫 번째 종목은 세명전기라고. 세명전기를 왜 드리느냐? 마찬가지로 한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라인을 보여주고 나서 이 전고점에서 보세요. 저항이 지지로 변환이 됐어. 지지가 지지가 지지에서 1차적으로 저항과 저항이 지지로 또 변환이 됐어. 그러면서 계속 레벨업하고 레벨업하고 레벨업을 하잖아. 이런 가운데 완벽한 시세가 도출이 됐고 이 매물대가 모두가 다 소화가 끝났어. 그리고 나서 이 시세가 도출이 됐다 빠졌다. 이거 이제 날아가는 완벽한 자리라고. 이런 것이 뚫리면 이렇게 크게 한 파동이 나오고 두 파동 나오고 저점 높이면서 매물대 소화하는 3파동까지 딱 나와요. 1차 파동과 2차 파동과 3차 파동이 나와요. 그러면서 올라가는 이런 차트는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 될 차트입니다. 왜냐? 이렇게 주가라는 것이 1파동이 딱 나오고 2파동이 딱 나오고 3파동이 딱 나와요. 그러면서 저점을 이렇게 높여주면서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돼요. 1파, 2파, 3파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의미 있는 상승이 이렇게 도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가 어떻게 되기는 이렇게 날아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 이 날짜가 바로 이걸 돌파하는 딱 선을 그었을 때 빼꼼과 빼꼼을 돌파하는 이 자리 바로 10월 15일이지요. 휴림 로봇입니다. 칠봉이가 이걸 알기 때문에 10월 15일 로봇의 후발주다. 휴림 로봇을 딱 맥점에 잡아들이니 이 엄청난 시세까지도 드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 1파동이 나오고 2파동이 나오고 3파동이 딱 나와요. 이렇게. 그럼 1파, 2파, 3파가 딱 나오고 저점이 싹 올라가고 또다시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요. 그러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요렇게 도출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버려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지. 이런 걸 드셔야지. 그러니 마찬가지로 쉽잖아요. 이렇게 9월 3일 날 무료 추천주로 현대무벡스, 8월 8일 날 현대무벡스 이렇게 드리잖아. 그 날짜가 9월 3일이면 언제입니까? 이 날짜야. 이때 들여서 이 시세와 이 빠져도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것도 뚫어버리는 시세까지도 이런 걸 드셔야지요. 이런 걸 드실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야? 마찬가지로 한전, 마찬가지 KPS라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세명전기야. 마찬가지로 이제 이 의미 있는 상승 때 이럴 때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명전기가 이 전고점이 지지로 변환이 돼서 이걸 딱 뚫어버리는 고점을 뚫어버리는 완벽한 타점에 칠봉이가 땅땅 드렸지. 8월 8일 세명전기 땅땅 이렇게 드린 날짜가 언제입니까? 이날이야. 그러면서 8월 21일까지 올랐다가 빠졌고 빠졌고 지지가 끝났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지금이 또다시 맥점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이. 그러니 우리가 칠봉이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겠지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내드리잖아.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산일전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빠졌던 종목이 올라갔어. 그러면서 이 지지라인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의미 있는 상승이 딱 나왔어. 그리고 눌렸다가 올라가는 이 시세에서 마찬가지로 오늘자로 15만 800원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지요. 이런 종목은 마찬가지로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어떠한 흐름으로 갈 것이냐. 바로 이 종목을 보세요. 올라갔다가 빠져버렸어. 그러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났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날아갔다가 또 빠져도 결국엔 지지해주면서 또 날아가고 빠졌다가 저점은 계속 높아지잖아. 이런 것이 계속 우상향하고 가는 거야.
어떠한 종목이 마찬가지로 자, 산일전기가 지금 이런 산일전기가 완벽한 맥점이에요. 주봉상 보더라도 얼마나 아름답게 우상향하고 있습니까? 안전빵이야. 그런데 의미 있는 주봉상 5일선을 타버렸어. 그리고 또다시 한 주 동안 또 올랐어. 이런 것이 이 모든 매물대를 뚫어버리는 양봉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것이 무조건 날아가요. 무섭게 날아가요. 자, 그러니 이렇게 의미 있는 양봉이 출하가 되면 어떻게 된다? 요렇게 가다 요렇게 빵 하고 떠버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5일선을 타는 의미 있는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마찬가지로 이렇게 5일선을 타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어떠한 종목이 바로 산일전기가 이런 식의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자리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 마찬가지 오늘 칠봉이가 대장은 LS일렉트릭이고 넘버2는 대한전선이다. 이 종목은 잘 보셔야 돼요. 앞으로 엄청 갈 거야. 이에 따라 세명전기, 산일전기, 한전 KPS까지도 잘 보세요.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무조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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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간다야. 이런 거는 무조건 인생을 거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자, 10월 달부터 우리는 미리 준비한 기업들의 포지션을 바탕으로 상승이 나오면 하나둘 수익을 챙겨보자. 이에 따라서 지금 투자 전략대로 10월 얼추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11월 준비해야지요. 칠봉이 아닙니까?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 마찬가지로 상승의 이유가 명확하기 때문에 문제는 시간이지 주가는 오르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 편으로 만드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도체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은 전력 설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까지 10월 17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전력설비 다 드리는 거야. 마찬가지로 그러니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고 대한민국 독보적 1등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시고 다음 주 수익 준비하셔야지요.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돈다발을 안겨드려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이거 꼭 남겨주신 분들만이 앞으로 엄청난 돈다발을 안겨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